안녕하세요. 하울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 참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요. 사실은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지난주가 저희 이제 시어머니 3년 탈상 진오귀 굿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자손된 도리, 우리가 왜 부모님을 위한 진오귀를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조금 드릴 거예요. 진오귀라고 하면요, 이제 사람이 죽고 나서 망자님을 뜻해요. 근데 이 진오귀 굿은 이제 을세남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세남이라고도 해요. 을세남은 어떤 거냐면 1년에서 2년, 그러니까 3년 안쪽을 얘기를 하는 게 을세남이고, 그리고 이제 세남은 안굿 바깥굿 해서 이제 3년 이상 오래되신 분들을 뜻해요. 그러면 안굿 바굿은 뭐냐? 그래서 안굿은 이제 안에서 재수를 받는 거, 밖굿은 밖에 이제 망제님을 진옥에서 천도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다가 이제 세남굿을 하게 되면 진오귀 굿이겠죠. 그거를 하게 되면 우리가 안안파굿을 한다고 해서 하루는 재수 받아주는 재수굿을 하는 거고, 이틀째 날은 그 망제님을 위해서 진오귀 굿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시간적인 거 그리고 이제 금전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까 그거를 축소를 했어. 어떻게? 오전에는 안굿, 재수굿으로, 그리고 오후에는 밖굿, 망제님 보내는 걸로 다 이렇게 축소를 해서 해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이제 저희 이제 시어머니 3년 된 3년 탈상 진오귀를 했어요. 근데 이 그냥 제가 얘기하는 을세남, 세남굿이랑 탈상 진오귀 굿은 또 틀려요. 근데 그걸 제가 왜 했냐면 어쨌든 제가 신을 모신 무당이고 무녀이기 이전에 저도 어느 자손의 뿌리를 받은 인간이잖아요. 그러면 저도 이제 시집을 갔으니까 그 집에 자손된 도리 하느냐고. 그리고 예전에는 그런 거 아시죠? 3년 시묘살이 하셨잖아. 근데 요즘은 어떻게 해요? 3년 내내 시묘살이 못 하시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세상이 너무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자손된 도리를 하느냐고 어머니 3년 탈상굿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3년 탈상굿하고 진오귀하고 아까 얘기한 을세남하고 세남하고 뭐가 틀리느냐 봐요. 풀어가야 될 굿에도 과정이 있고 방법이 있듯이 이 세남굿 같은 진오귀여도 풀어가는 과정의 방법에 따라서 틀리게도 풀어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뭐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고 아무리 정식적으로 다 얘기를 해도 안 해보신 분은 몰라서 그냥 큰 와꾸 테두리만 갖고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제가 3년 탈상굿을 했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거는 상청지청이라고, 우리가 이제 아침에 삼시세끼를 아침에 물그릇, 밥그릇, 국그릇 해서 묘에서 3년을 자손이 부모님을 섬기고 모셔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저도. 그리고 세상에 그런 일이 허락이 되지가 않고 시간에 쫓기고 먹고 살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3년이라는 시간을 제가 1년째도 해드리고 2년째도 해드리고 3년째는 탈상굿으로다가 망제님 잘 가시라고 모든 거를 의미를 함축을 해서 그날 어떻게 바리공주님, 칠공주님 염불 받아서 극락왕생 하시라고 인도왕생 하시라는 그런 제를 지내드리고 굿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바리공주를 뜻하고 칠공주님 염불을 받은 망제하고 받지 않는 망제하고 차이도 확실히 많이 나요. 이런 거는 너무 자세하게 오래 얘기하면 요즘들은 잘 안 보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중요한 포인트만 딱딱딱 끊어서 얘기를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1년 탈상이야. 우리가 이제 요즘 하도 빨리 돌아가니까 내가 오늘 우리 집에 예를 들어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럼 우리가 3호제 지나면서도 아까 얘기한 을세남 바로 탈상굿을 하실 수가 있어. 진오기를. 그리고 100일 때도 하실 수도 있고 1년째에도 하실 수도 있고 49제 날 망자가 49일 동안 자기가 살아온 세월을 쭉 다 보고 이승의 인연을 끊을 때도 하실 수도 있는 게 을세남이에요. 그리고 3년 이상 된 게 세남이라고 제가 얘기 드렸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그거는 사제 삼성, 사제 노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이 포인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조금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서 자기가 인명은 제천이라고는 하지만 자기가 태어난 수명대로 다 살다 갑니다. 그게 호상이 될 수도 있고 객사가 될 수도 있고 앞에서 병안으로 다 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돌발 상황이 굉장히 많이 생기죠. 그랬을 때 망자가 자기가 태인명까지 이 1000명의 명까지 못 살다 가셨거나 태인명까지 다 살고 가셨다 하더라도 내가 가족을 이루고 자식이면 자식된 도리, 부모는 부모된 도리를 해야 되듯이 자손이 부모한테 할 수 있는 마지막 잔치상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진오기 굿이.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제가 아까 사제 삼성, 뜬대왕 이거를 왜 놀아야 되는지 뭐가 중요한 포인트인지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